I'm walking alone, the streets are empty. The only thing I can see is my own silhouette. I'm getting stronger, step by step. The clock is ticking, but there's no time for regrets. I've been flying from town to town, from London to Taiwan. I've been all around the globe trying to protect your soul. We are heroes tonight. We will fly above the sky. We are heroes tonight. Yeah. We are heroes tonight. We will fly above the sky. We are heroes tonight.
안녕하세요, 반장입니다. 오늘은 지금 충주 제일낚시터 좌대로 낚시를 들어왔어요. 지금 오름수위가 진행되고 있어 가지고 지금 좌대를 좀 타봤는데, 어, 오늘 뭐 말씀드릴 거는 어, 음, 오름수위 대비해서 수초 작업하는 방법, 그거를 좀 설명을 드릴까 해요. 지금 제가 이렇게 낚싯대를 먼저 펴놨어요. 지금 낚시 수심은 한 긴 대 같은 경우는 봉돌하고 찌하고 붙어 있고, 좀 짧은 데들은 한 사오십 정도 나오는 수심에 낚싯대를 일단 먼저 이렇게 펼쳐놨습니다. 이걸 기준으로 이제 밑에 육 초대가 지금 잠겨 있으니까 그 육 초를 봉돌이 떨어지는, 미끼가 떨어지는 자리만 최소한만큼 작업을 해 줄 거거든요. 땅땅 떨어지게끔 그 육 초 그 사이만 없게끔. 너무 크게 해도 이게 좋진 않아요. 그러니까 적당한 한 농구공 크기만큼. 그리고 찌가 이제 물이 오름수위니까 올라올 거 대비해 가지고 지금 풀스윙 한 자리보다 앞으로 반스윙해서 던지게끔, 나중에 수심을 올려야 되니까요. 그렇지 않으면 낚싯대를 또 바꿔야 되는 경우가 생기니까 그거 유의해 가지고 지금 삽으로 작업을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지금 작업한 자리에는 옥수수를 좀 뿌려 둘 거예요. 그 자리에, 깨끗한 자리에 밑밥용으로. 그렇게 해서 작업하시면 아마 낚시하시는 데는 문제는 없으실 것 같아요.
자, 지금 시간이 오후 두 시쯤 됐어요. 오후 두 시쯤 됐는데 지금 아까 작업하고 나서 지금 비가 내리기 시작하는데, 아, 시원하게 내립니다. 그리고 아까 작업했던 곳이 지금 물에 빠른 속도로 잠겨들고 있어요. 지금. 지금은 좀 쉬었다가 밤낚시 위주로 낚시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아, 여기 존나 땡기네.
그러네.
목이 안 좋으니까 이렇게 타고 내려오는.
오, 오, 오.
올라갔다 내려갔다. 못 봤어?
왜 못 봤어요? 오, 오,
건들다 건들다. 찍어, 찍어.
걸었어! 아빠.
뭐야?
블루길.
아, 지렁이였어?
네. 아, 충주 쳤습니다. 지렁이에 블루길 한 마리 나왔습니다. 아, 크게 외치고 깎는 중. 무지하게 창피합니다, 지금. 아, 아 이거 더워지네, 씨.